두 번째로 수익성 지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익성 지표는 크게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이 있습니다. 어, 매출 원가율, 매출 총이익률 등 기타 다른 수익성을 판단하는 지표들도 있지만 사실 영업이익률, 순이익률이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보는 지표입니다. 영업이익은 앞서서 제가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 영어로는 operating profit이라고 하고요. 회사가 영업활동을 통해서 남긴 이익을 의미합니다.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와 각종 판매 관리비를 제외해주면 됩니다. 영업이익률은 Operating Profit Margin, 줄여서 오피엠이라고 합니다. 어, 기업 설명회 같은데 나중에 혹시 가시게 되면은 오피 마진은 어떻게 되나요? 오피엠은 어떻게 되나요? 라고 어, 질문을 받거나 아이알 담당자가 오피엠은 어떻게 된다는 식으로 설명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그 오피엠이 바로 영업이익 또는 영업이익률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을 구하는 공식은요. 매출액분의 영업이익 곱하기 백을 하면 됩니다. 퍼센트로 나오겠죠. 순이익은 영어로 net profit이라고 하고요. 영업이익에서 법인세, 각종 금융비용이나 수익, 그리고 환율 효과 등의 어떤 영업 외적인 요인을 가감해준 금액입니다. 회사에 실제로 남기는 순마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순이익률은 net profit margin, 줄여서 엔피엠이라고 합니다. 순이익을 구하는, 순이익률을 구하는 공식은 영업이익률과 마찬가지로 매출액분의 순이익 곱하기 백을 하면 됩니다. 동아기업 같은 경우는 사업 부문별로 매출과 영업손익을 상세하게 기재를 해 놓았습니다. 사업보고서에 사실 어떤 내용을 쓸지는 가이드라인에 있지만 회사의 자율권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동아기업처럼 이렇게 사업 부문별로 정보를 자세하게 줄 수도 있고 매출 총이익이나 어, 순이익으로 대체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사업 부문별 손익을 기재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때그때 따라서 그 나름대로 좀 유동성 있게, 유두리 있게 회사가 주는 정보를 최대한 활용해서 회사를 분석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저는 보통 와이오와이 매출액 성장률을 보는 편이기 때문에 동아기업 같은 경우도 와이오와이 기준 매출액 성장률 그리고 영업이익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